모든 게 그냥 술술이 풀려나가. 새로이 들어오는 어떤 문서나 또 그러고 승진, 또 요즘 제일 뭐 선생님이나 공무원 많이 바라잖아요. 그런 합격.
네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지당 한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좀 재밌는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요. 선생님 보실 때 지금 이제 하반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하반기 기준으로 보셨을 때 정말 모든 나이 통틀어서 최고의 나이가 있다면 혹시 한 개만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려운 건데. <laughs> 이게 왜 그렇잖아요. 사주라는 게 연월일시가 똑같아도 쌍둥이도 운명이 다 같지 않고 영적으로 또 자기 전생과 지금 현상의 옆에 주변 환경 때문에 그 사주가 변하고 살아가는 그 여러 가지가 행운도 다르고 불행도 다르고 이런데, 그걸 갖다가 하나만 딱 집어서 그 많은 나이 중에 어느 게 제일 낫겠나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그냥 영으로 떠오르는 대로 이야기를 했다면 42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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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2살 계해생 돼지띠?
오, 되시군요.
네, 돼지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어. 지금 돼지띠가 지금 사실 지금 하반기에 요게 되게 애매한 게, 올해 지금 이제 삼재가 나가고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는 그런 해운년 이렇게 겹치기가 돼 있어가지고 내년 삼재 들어오는 사람들이 벌써부터 시작되기도 하거든요.
음. 네네. 그렇죠. 음.
그리고 또 이제 올해 삼재 나가는 사람들과 이렇게 겹치되니까 좀 애매해. 많이 골라야 돼. <laughs> 그래가지고 예, 42살을 예, 골라봤어요.
네네.
네.
아우, 네, 알겠습니다. 그럼 42살 우리 돼지띠 분들이 뽑히셨는데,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 어떤 이유 때문에 뽑아주셨을까요, 이분들?
42살들이 이 돼지띠 성향 자체가 원래 복이 많아요. 우리가 꿈에도 돼지를 보면은 <laughs> 되게 행운이 올 거라고 막 복권도 사고, 예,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네네네.
진짜 돼지 꿈 꾸고 나면 한 달 안에 분명히 좋은 일이 있어요. 오래 걸린 사람은 한 달, 빨리 오는 사람은 하루 이틀만 해도 좋은 일이 생기는데, 돼지띠들이 그리고 42살 돼지띠, 계해생 돼지띠들이 원래 태어나면서부터 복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런데다가 올해 이제 갑진년 하반기에는 모든 게 그냥 술술이 풀려나가.
음, 네네. 음, 네네.
새로이 들어오는 어떤 문서나 또 그러고 승진, 또 요즘 제일 뭐 선생님이나 공무원 많이 바라잖아요. 그런 합격.
네네.
올해 하반기에 그런 거 저기 공무원 시험 있지 않나? 그죠?
그렇죠. 그런 거 있죠.
예, 하반기에 보통 뭐 10월, 11월에 있을 거예요.
네네.
그죠?
맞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합격, 그런 수가 이제 많이 있고, 또 하나 승진, 또 금전.
음,
아마 좀 뭐 상속을 받는다든가 가만히 있어서 부모로부터 또 이웃으로부터 좋은 행운이 들어오는 거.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 내가 노력을 해서 돈을 버는 것도 있고, 또 누군가가 도와줘서 들어오는 것도 있고, 또 부인이 아니면은 <laughs> 또 이웃 누군가 뭐 형님이나 또 뭐 누님이나 언니나 형제 간에 부모 자식 간에 돈을 도와주는 거, 그냥 편안하게 돈이 들어오는 거, 그런 것도 있어요.
네네네. 네. 음. 네네네.
네, 그러니까 좀 바랄 수도 있는 거.
음.
사실 노력해서 돈 버는 거보다 그냥 들어오는 돈이 더 예, 편하게 돈이 들어온다 하는 거는, 거기에는 뭐 어떤 우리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거 로또 같은 거, 그런 것도 바랄 수 있는, 우리가 일주일에 열 몇 명씩 되지 않나?
네네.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런 행운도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요즘은 머리들이 좋아서 로또도 예, 잘들도 찍어가지고 1등도 잘들도 하는데, 요즘 주변에 있잖아요.
음. 네네.
그런 분들 많더라고. 저 2등 됐어요 하는 사람도 있고 3등 됐어요 하는 사람도 있고, 예.
음.
그래서 그 중에 어떤 돼지띠도 눈에 보이더라고. 예, 횡재수가 있어요.
횡재수가 좀 있으신 거네요.
저한테는 이상하게 그런 분들이 전화가 많이 와. 아, 저 몇 등 됐어요, 몇 등 됐어요, 이런 사람들. 예, 그러니까 횡재수가 있다.
음.
그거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아유, 그럼요.
그냥 머리에 그냥 번뜩 떠오르는 게 42살 계생 돼지띠였어.
음. 어.
그리고 문제 해결도 어려운 거 있으면 잘 해결될 거고요. 그리고 사고수도 변해가고 피해가고 뭔가가 잘못될 것도 변화가 돼서 그래서 좋은 쪽으로 다가서고 뭐든지 해결되는 것이 편안하게 해결된다고 보셔야 돼요.
음. 네네네. 음. 네네.
그리고 개업을 한다든가 상업을 시작한다든가 이런 거 했을 때 예, 대박집이 될 수 있는 조짐도 예, 100% 있습니다.
음.
그리고 돼지띠들이 욕심이 많은 것만큼 본인들이 노력도 많이 하고 많은 일을 도모해요. 많은 일을 시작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갑진년 하반기에는 시작하시는 그런 행운도 좋은 일이십니다.
네네네.
그렇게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약간 지금까지 고민했던 부분이 있다면 하반기엔 과감하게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분들.
그럼요. 해결이 잘 줄 테니까요. 네, 해보시라고 예, 권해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 좋은 운기가 선생님 하반기 내내 이어질 수가 있을까요, 이분들?
네, 그래서 고르기 힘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지금 띠들이 많잖아요. 나이대들도 지금 뭐 100세까지 보더라도 많은데요.
그렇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렇잖아요. 내년에 삼재가 들어오는 이제 해묘미.
네네.
근데 이게 이제 돼지띠잖아요. 그래서 내년에 삼재 들어갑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42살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서 그래서 고르기 힘들었어요.
음. 아, 그래요?
요번에 또 나가는 삼재들도 그렇잖아요.
음. 네네.
그 이제 겹치기가 돼서 6개의 띠를 다 빼고 뭐 못 빼고 이렇게 하고 나면은 솔직히 고를 띠가 별로 없었는데 42살이면 번뜩 떠오르는 거야.
그렇죠. 음.
그런 거 보면 하반기, 내년 삼재 들어오기 전에 하반기 괜찮, 내년까지 이어질지 그거는 사주에 따라 틀리니까 그거는 예, 잘 예, 검색하도록 하셔야 돼요.
음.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42살 돼지띠 분들 운세 알아보았고 하반기 어떻게 보면 최고의 나이로 뽑히셨으니까 기운 내셔서 꼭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그럼요. 대박 기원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